자, 이번 스테이지는 엘리제 스테이지로 가겠습니다. 보-, 건볼트 보스들 중에 유일하게 여자 보스. <laughs> 여성 보스입니다. 여성.
問題の倉庫はそ
ただの倉庫にしては随分丁寧。
자, 여기서 그냥 떨어지시면 돼요. 앞에는 아무것도 없으니까 떨어지시면 되고. 화면이 어둡죠? 컴퓨터 고장난 게 아닙니다.
オーケー、無事。
자, 이 앞에 레이더가 있죠? 어떻게 켜냐? 한번 맞추고 전기 하나 찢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켜집니다.
ビームシールドには気をつけろよ。触れるとダメージを受けちまうからな。
자, 색깔마다 이렇게 풀래, 풀어야 되는 장치가 여러, 다양해요.
どうも警備メカがうろちょろしてるみてえだな。
여기는 파란색이고,
ますます本気だぜ。
방금 전에는 녹색, 빨간색이 보였죠.
ジブイ、進めるところまで進んでみてくれ。
了解。
자, 이렇게 색깔마다 풀어주시면 되고, 자, 이 반딧불을 전지, 전기로 해주시면은 이렇게 앞에 빛이 보이게 해주기 때문에 그냥 쩌리의 역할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이 반딧불은. 어이구. 자, 아랫길을 조심해 주시면 되고요. 전기로 없애주시고.
また暗くなった。
どうせ雷撃で知らせんだろ。便利だよな、お前って。一家に一台ガンボルトって。
그래, 나는 건볼트. 자, 웬 좀비가 나오죠? 좀비는 그냥 이렇게 멀리서 지져주시길 추천해요.
なんだこいつは。
안 그러면은 너무 가까이에 있으면 제가 저렇게 달려들기 때문에 의외로 좀 잡기가 어려워요.
おいおい、 ホラーゲームじゃねえんだぞ。
이번 스테이지는 타임 어택 하시는 분들이 좀 막히는 부분이긴 하죠.
大規模な実験施設。パクリしか。
여기 얘 때문에.
確かにジーノが好きなレトロゲームみたい。
俺はやっぱ一作目が一番好きだ。
오, 이렇게 가까이 있으면 제가 이렇게 달라듭니다. 안 걸리게 주의하시면 되고요.
자, 여기 중간 지점에 오죠.
セキュリティに感知されちまったようだな。ジム、大丈夫か？
あの時の爆破のせいじゃないか。
それだけ憎まれ口が叩けるなら余裕ってことだな。ま、お前のことだから元から心配なんてしてねえけどよ。
간단하죠? 만렙이 아니더라도, 아니 만렙이래, 레벨업을 많이 안 했어도 엄청 쉬워요.
ゲート モノリスがあるな。破 壊して先に進もうぜ。
저처럼 하시면 돼요. 물론 제가 나은 공략을 해줄 자신은 없지만 나름 해보시라는 입장에서 그냥 절반의 공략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大 激流を使えば多少は見えるけど。
완벽한 공략이 아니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フ ライトってを言うよりも進んで明かりをつけましょうってか。
ああ、ジーノってそんなに信心深かったの？
いや、単なるノリだよ、ノリ。どっちかっていうと、俺は。
どうも床が荒れてるみたいだ。鋭いトゲみたいになってる場所がある。
아이고, 가시가 있었네.
大丈夫 か？
자, 위에 가시가 있으니까 주의하시고
足を取られないようになるべく慎重に進んでくれ。
이렇게 조심함, 조심히 지나가주세요.
そ いつはプラズマリフタ ーだな。
너무 급하게 지나가지 마시고, 급하게 지나가시다가는
電気エネルギーを動力にして進む乗り物だ。
저처럼 이렇게 치명상을 입을 수 있으니까.
という ことは、大激流のことか。
자, 이건 어떻게 연다? 동시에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두 개 다 열립니다. 오, 자, 이렇게 조심히 지나가 주시면 되고, 너무 빨리 지나가지 마세요. 아이고, 아이고, 다시. 자,
また暗闇だ。
どこかに非常電源があるかもしれねえよ。
아이고.
見落とさねえよう注意しとけよ。
자, 참고로 여기가 아니라 위로 올라가시면은 보석을 얻을 수 있는데, 뭐 지금은 저는 보석을 이미 다 먹은 상태니까 괜찮아요. 자, 전기가 찾아야 되는데 이렇게 전기를 찢으면서 충전하면서 찾으시면 돼요. 네, 찾다 보면 이렇게 나옵니다.
このゾンビた ち。
찾는 건 별 쉽지가 않아요. 아니, 찾는 건 별 어렵지 않아요.
スメラ ギの
쉽지 않다니. <laughs> 남들이 이걸 하겠어.
どんな実験をすりゃゾンビなんてものが出来上がるのかね。
어려우면. 자, 저 위에 보석이 있죠. 대시 점프를 이용해서 올라가시면 돼요. 와! 엄마, 살려. 아, 이런. 자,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
誰かいるんですか？
자, 엘리제의 목소리. 자, 웬 여자아이가 보이죠?
あなたは？
スメラギの人じゃないんですか？
僕はガンボルト。何でも屋みたいなものです。
わ、私、スメラギの人たちに、つ、で、でも気づいたら誰もいなくなってて、うう。
상당히 겁먹은 여자인 듯하다.
とにか くここから脱出しましょう。
この奥に、外にでも。
자, 앞장서면 됩니다.
これか。
とっとと壊してやろうぜ。
ああ。
こ、この場所は。あ、う、う、頭、頭が痛い。
大丈夫ですか？
そ、そうよ。この先の部屋は。あ、ああ！
待って！
엘리제는 급히 도망갔다.
彼女、ゴーストにでも取り憑かれちまったのか？
귀신에 홀렸다고?
思い出した。うん。
딱 봐도 필이 오죠.
うん。
자, 엘리제는 특이하게 이번 보스는 두 명입니다. 이걸 나중에 자막으로 녹화해야겠다.
おいジーブイ、こりゃ一体。敵だ。通信切るよ。おい、
얘들 잡는 방법이 좀 복잡해요.
うん。
좀 머리를 써야 돼요.
やっと出られたわ。ちょっとあんた、何記憶なくしちゃってんのよ。
자, 두 개의 인격이라고 하는 엘리제.
ああ、ごめんなさい。
その姿はスメラギの能力者。
そう、あたしは、いえ、あたしたちは、エリーゼ。あたしは使えないその子に代わって、あいつらの言いなりになるよう作られた別人格。
ううん、すみません。
ここにいた他の人間はどうしたんだ。
여기 있는 다른 사람들은 어찌했나?
あら、途中で見なかったかしら。
보는 도중에 봤잖아.
連中の慣れの果て、ゾンビ。絶対の死すら覆す、この力。 <laughs> スメラギも欲しがるわけよね。だから、叶えてあげたの。あいつらの願いを。ああいう形でね。さあ、坊やも一度殺して、私のおもちゃにしてあげるわ。
난 너희들의 좀비 따위 되고 싶지 않다.
やめろ、 無駄に争う気はな い。
자, 이렇게 두 명 동시에 때려야 돼요. 이것만큼은 지켜주세요. 두 명 동시에 때리셔야 됩니다.
私はただ、 この力を使いたいだけ。だってそれが、私が作られた意味だもの。はっ。
ああ。
아, 이런, 왜 이렇게 타이밍이 늦지?
こっちを見なさい。
아!
<laughs> 無駄よ。
나이가 돌이라니.
その子は私の言いなり。その子はね、とっても弱いの。自分じゃ何にもできない。
見てください。
だから、私が代わりに。
아.
すみません。
その子ができない。全部。その子は、私の言うことさえ聞いてれば。
ああ、ごめんなさい。ううん。
見てなさい。坊やをゾンビにしたら、地上の奴らもみんなゾンビにしてあげる。誰もみんな化け物になるの。
아 이런 큰일났다.
はっ、そうなればもう誰も、私たちのことを化け物だな んて呼ばない。
이렇게 두 명 동시에 쓰러뜨려 주셔야 됩니다. 두 명 동시에.
こんなところで。
이렇게 하면은 제가 바람기를 안 씁니다. 저 둘 중 한 명이라도 먼저 죽여버리면은 기술을 바람기를 써서 살리게, 살려서 또 체력까지 회복하기 때문에 엄청 복잡한 보스입니다.
こちらジーブイ、G の応答して。おいおいジーブイ、さっ きはなんだ よ。
자막을 올릴 필요는 없겠다.
いきなり通信を切りやがって。
뭐 아무튼 공략은 여기까지.